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터스피릿의 이태준입니다. 야, 아직 열 시밖에 안 되는데 진짜 졸라게 덥네요. 아, 이제 큐슈는 한 시월 달까지는 더운 것 같아요. 뭐 여튼 오늘은 제가 어딜 가냐면, 저희가 어제는 서일본 공업대학 근처에 있는 닛산 자동차 공장에 갔다 왔잖아요. 오늘은 제가 지금 여기 큐슈 공업대학에 내렸는데, 큐슈 공업대학 근처에 큐슈에서 가장 큰 자동차 용품점 슈퍼벅스가 있습니다. 오늘은 거기를 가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가시죠. 야, 촬영하다 쪄 죽겠다 이거. 아, 그래도 어제 갔다 온 닛산 공장보다는 그나마 가까워요. 어제는 서일본 공업대학역에서 한 사십 분을 갔어야 됐고, 오늘은 지금 어, 큐슈 공업대학에서 한 이십 분 정도만 가면 돼요. 어, 근데 좀 문제가 있다면 어제는 흐려서 땡빛이 아니었는데 오늘은 하늘에 씨 구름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날씨는 진짜 좋거든. 운전하기 정말 좋은 날씨인데 걸을 만한 날씨는 아니다. 아, 저 내가 다음에 진짜 무조건 차 끌고 온다. 아우. 아, 이제 거의 다 와서 드는 생각인데, 야, 자동차 용품점을 걸어서 가는 놈은 아마 내가 최초 아닐까? 아, 아이씨. 그것도 국내가 아니라 해외에 있는 자동차 용품점을 걸어서 가는 놈이, 어, 내가 보기에 대한민국 자동차 인플루언서 중에는 손에 꼽을 것 같은데, 뭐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 아마 없을 거야. 아, 씨발 졸라 더워. 어. 드디어 큐슈 최대 자동차 용품점인 오토벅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뭐 제 뒤에 보이는 차들로 아시겠지만 벌써부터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 요거는 미니인데 배기가 되어 있고, 뭐 얘네 입장에서 국산차인 유노스 로드스터도 있네요. 마츠다. 겁나 거대한데? 근데 저쪽이 이제 정비니까 요게 뒤쪽으로 얼마나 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가 봐야 알겠죠? 뭐 기대가 되네요. 아, 그리고 이쪽에 이제 중고차도 팔고 있는데, 이거 어 그냥 에이포인가? 에이파이브인가? 에이파이브 같은데? 에이파이브 같은데? 하긴 일본 기준에서 에이세븐은 좀 크니까 에이파이브겠지? 어, 에이파이브네요. 아니, 일본 기준에서 에이세븐 타긴 좀 크지. 어, 이렇게, 이렇게 중고차도 팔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입구만 보면 무슨 타이어 전문점 같아. 근데 되게 변태 사이즈들이 많네요. 이제 한국에서 웬만해서 보기 드문 사이즈들. <laughs> 개, 개 변태 같은 사이즈들밖에 없네. 뭐 근데 얘네 입장에서는 저런 경차를 많이 타니까 요런 사이즈의 타이어들이 꽤나 잘 팔리죠. 그래서 한국에서 못 구하는 변태 사이즈 일본 기업에서 주문하면 구할 수 있습니다. 요코하마 이런 애들이 변태 사이즈 많이 만들어요. 아, 근데 얘네 기준에서는 변태 사이즈가 아니지. 뭐 여튼 그럽시다.
들어오자마자 휠 종류가 겁나 많네요. 근데 이게 아직 시작을 안 했어. 여기 아직 일 층이야. 위에, 위에 더 있어요, 계단으로. 타이어도 진짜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다 갖춰놨네. 못 구하는 타이어가 없겠는데? 그리고 난생 처음 보는 사이즈의 휠들도 있네요. 십이 인치. 와, 이게 이런 사이즈의 휠을 파네. 와. 하이에이스에다가 얘네도 이제 캠핑이 좀 유행하니까 이렇게 하이에이스 차박 세팅. 어, 요건 하이에이스가 아닌데? 이건 뭐지? 아, 이거 닛산 엔브이 모시기일 텐데. 어. 자, 이렇게 차박 세팅으로 세팅해 놓은 거 팔고 있네요. 야, 이게 제일 부럽다. 얘네 전조등 튜닝이 되네. 야, 이거 한국이었으면은 이거 구변도 안 돼. 이거 불법이야. 근데 <laughs> 되게 웃긴 게 여기서도 내 사이즈는 없어. <laughs> 여러분, 그 저 사홀 피디씨 일이사 점 삼 어, 십육 인치 사이즈 샀습니다. 아반떼 엑스디형 휠 샀습니다. 야, 일본까지 와는 내 휠이 없네. 올라가시죠. 이제 이 층에 올라갈 건데 이게 되게 흥미로운 게 이렇게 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놨어요. 그러니까 네, 네, 자동차 용품 보는 사람은 하루 종일 여기에 들러붙어 있을 테니까 이제 안 보는 분들, 이제 여자친구라든지 애들은 저기서 쉬라는 거지. 이런 것도 센스가 있네. 어, 이 층 올라왔는데 일단은 지금 일본에서 판매되고 있는 대부분의 차의 카탈로그는 여기 다 있는 것 같네요. 카탈로그 모으시는 분들은 여기서 한 방에 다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디오. 내가 오디오는 잘 몰라가지고 네, 카오디오 팔고 있는 것 같고, 어, 캔우드 거네. 음. 그리고 핸들, 나르디 핸들, 나르디 핸들도 팔고 있네요. 장갑도 이렇게 팔고 있고. 어, 아, 여기 진짜 없는 게 없네. 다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씨, 배기도 이렇게 팔고 있어. 와, <laughs> 대박. 야, 옆에는 버킷 시트 팔고 있어. 대박. 어, 스티커도 파네, 역시. 야, 지금 여기 하나 봤는데 사분의 일밖에 못 봤어. 그러니까 이제 이쪽으로 갈게요.
어, 익숙한 게 좀 나오기 시작하네. 이거 한국에서 이미 팔고 있죠, 스테드. 어, 여기는 이제 그런 핸들 커버나 그런 걸 파는 것 같네요. 어, 여기도 스티커 있네. 야, 이거 뭐, 야, 잠깐만. 이, 아니, 스티커 천국인데, 여기? 뭐야? 다 있어. 와, 대박. 와, 나 이거 왜 이렇게 눈부시나 했더니 엘이디 램프를 이렇게 팔고 있더라고. 여기서 아까 빛이 자꾸 껌뻑껌뻑이길래 뭔가 했는데, 와, 아니 이거를 파네. 이 시키셜, 와, 또로록 또로록. 야, 이걸 파네? 얼마지? 구만 구천 엔이. 아니 이렇게 비싸? 와, 씨. 와, 씨. 이게 기술력이 많이 드는 포인트인가? 이것도 팔십육 거네요. 어, 엘이디 전구도, 전구 담아도 팔고 있습니다. 당연하지만 이거 한국에서 가져가서 끼면은 백 퍼센트 불법이에요. <laughs> 엘이디는 인증받은 브라비오. 어. 사람들이 라이트 같은 거 이렇게 장착하기 전에 이게 얼마나 밝지? 이런 게 궁금하잖아요. 근데 껴보기 전까지 모른단 말이야. 근데 여기는 알 수 있어요. 어. 이렇게 눌러서 제품의 밝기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어요. 얘는 안 되네요. 나갔나봐요. 얘도 안 되네. 어. 뭐 어쨌든 이렇게 다, 어, 이거 상당히 아까 좋더라. 어, 노란 거. 이렇게 어쨌든 눌러서 제품을 미리 확인해 볼 수 있어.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이게 전조등만 그런 게 아니라 요런 클락션들, 얘네도 소리를 다 들어볼 수 있어요. 여기 버튼이 있거든? 눌러서 들어볼 수 있어. 어, 이렇게. 요거는 아까 칠 번 이거 좋더라. 오, 다 들어볼 수 있고. 뭐 그 외에는 뭐 세차용품들이나 요런 것들이 있네요. 뭐 저는 애초에 거품솔을 쓰는 사람이라서 요런 세차용품은 그닥 뭐 땡기는 게 없네요. 어, 세차용품은 스킵을 하고, 뭐 세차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 근데 세차용품은 한국에도 좋은 게 많아서. 그리고 이렇게 그 아까 아래서 보셨던 그 캠핑카 개조 업체, 그 업체 전시관이 이렇게 있네요. 그러니까 약간 캠핑카 전용 용품만 이렇게 파는 것 같아요. 음, 뭐 이런 폴딩 박스라던가 폴딩 의자 이런 거 팔고 있고, 와, 이쪽엔 와이퍼, 그리고 와, 미쳤다. <laughs> 와, 야, 국물류 여기서 다 구할 수 있겠다. 우와, 씨. 야, 이건 광, 이거는 광각으로 당겨서 봐야 돼. 이야, 씨. 파워 스티어링 오일 바꾸긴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서킷 갔다가 power steering oil이 새가지고, 아, 지금 좀 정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와, 씨. 그거는 이제 배터리 같은 것도 이렇게 팔고 있고요. 보쉬 거, 어. 파나소닉 블랙박스도 팔고 있네. 그냥 뭐 자동차 관련된 용품은 그냥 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뭐 거의 자동차에 특화된 마트니까. 아, 오일 필터 같은 것도 이렇게 팔고 있네요. 와, 국물류 여기 또 이만큼. 야, 이거 진짜 <laughs> 되게 <laughs> 이렇게 되게 신기하다. 여튼 이렇게 오토벅스 한번 싹 돌아봤는데 일단 뭐 진짜 없는 게 <laughs> 없어요. 사실상 뭐 필요한 부품이, 부품보다는 자동차 용품 필요한 게 있다면은 와서 바로 구할 수 있을 정도? 그리고 요 바로 정비소도 있으니까 어, 여튼 되게 마음에 드는 매장이었습니다. 이게 큐슈 최대면은 일본 최대는 얼마나 큰 거야? 진짜 없는 게 없네. 여튼 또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